오늘의 행운의 색과 아이템은 바로 L E L N L E L N 리른TV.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 메이플 여자의 행운색은 하늘, 행운 아이템은 벽걸이 시계입니다. 벽걸이 시계가 이펙트로 나오는 무기나 망토가 없어서 그나마 시계 무기인 앙투안 회전시계를 착용한 후 하늘색 코디를 해줬습니다. 망토는 무기의 황금빛 이펙트와의 조화를 위해 금빛 울림으로 골랐는데 모자의 날개가 선명하게 보여서 마음에 드네요. 다음으로 남자의 행운색은 은색, 행운 아이템은 선크림입니다. 은색과 선크림 둘 다 굉장히 난해해서 꽤나 고민을 했는데요. 여름에 같은 망토를 착용 후 얼굴 장식을 하지 않음으로써 여름에 선크림 바른 모습을 표현해봤고 최대한 회색과 흰색을 가지고 은색을 표현해보고자 했습니다. 오늘로 두 번째 오행코를 이렇게 해봤는데요. 독특한 주제들이 선정되어 재미있었습니다. 한 주를 마무리하는 일요일, 모두들 행운 가득한 하루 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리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